목사님, 남양주의 부활교회죠? 부활교회 담임하고 계시는 박사랑 목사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또 찬양도 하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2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해드리겠습니다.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니라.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할렐루야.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핍박을 받고 살아요. 왜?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너희는 너희 때문에 아니라 내 이름 때문에 너희들이 핍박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뜻대로 살고자 하면 살수록 더 핍박을 하게 돼요. 왜? 악한 것들은 우리를 계속 핍박을 하게 됩니다. 사람을 들어서 핍박하는 거예요. 누구를? 사람 속에 들어가서 그 사람이 누구야? 누가? 옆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나를 괜히 모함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주님은 그런 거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 그걸로 인해서 나에게 기쁨이고 감사가 넘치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다. 그래 내가 주님 앞에 그름으로 말미암아 애통하게 부르짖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저들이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괴롭히고 나에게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십니까? 그래서 내 마음이 심령이 더 가난해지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가난해지고 내 마음이 부족하니까, 내가 부족하니까 주님 앞에 외치는 것입니다. 부르짖는 것입니다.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내가 지금 너무 힘들고 고통 속에 있나이다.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내가 왜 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게 아니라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주님께서 주님의 의를 위해서 우리가 핍박을 받는다고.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신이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전능하신 만군의 여호와 주님이 직접 하시고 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핍박을 받아도 기뻐하고 감사하라 했습니다. 그래야 하늘에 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상이 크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내 의를 가지고 행하고 행할 때는 그거는 상이 없습니다. 내 잘못으로 인해서 내가 거짓 행하고 내 잘못으로 인해서 내가 거짓 증거하고 하는데 그걸 핍박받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나 오직 주님의 의를 위해서 주님이 나에게 행하신 뜻대로 살려고 노력했을 때 그때 핍박받는 게 나에게 상이 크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많은 일을 하다 보면은 내 자신이 하는 건지 누가 하는 건지 모를 때가 많아요. 그러나 내 의를 가지고 행하면은 아무런 상이 없는 것입니다. 나는 죽고 내 안에 누가 살아야 해요? 예수께서 사셔야, 그분이 사셔야 나를 인도하는 대로 그분의 말씀이 내 안에서 생명이 되어야 그 말씀대로 따라서 행할 때 생명이 나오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말씀이 그 말씀이 생명이 되기까지 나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주님의 말씀대로 뜻대로 주님 안에서 주님 말씀대로 행하고 순종할 때 그 말씀이 내 안에 생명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나에게 소원을 두고 우리 마음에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건 누구냐? 그분이 이루시겠다는 거야. 나에게 말씀 주셨을 때 그 말씀대로 훈련을 받고 때라 따라 행해야지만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생명이 되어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은 받았는데 이 말씀대로 살지를 않습니다. 주님이 인도하는 대로 따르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생명이 되질 않습니다. 내 안에서 이 말씀이 생명이 되려면은 내가 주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따라 행할 때 그 말씀이 내 안에 생명이 빛으로 나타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주님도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네가 네 의로 행하지 말라. 그렇습니다. 저는 우리가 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내 의로 나갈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결코 함께하지 않으십니다. 그럴 때는. 그러나 주님이 함께 하시면 내 의는 나타나지 않고 오직 주님의 말씀 뜻 가운데서 주님의 말씀이 생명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항상 뭐예요? 내 마음 속에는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내가 왜 이래야 되나? 내가 왜 이렇게 힘들고 고난을 받아야 되나? 그런 마음의 생각이 들어옵니다. 이건 뭐예요? 벌써 말씀에 붙잡고 나갈 때, 그 말씀을 순종할 때 주님은 나를 마음을 다스려 주십니다. 그리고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럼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그리하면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과 뜻을 지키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요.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 마음과 생각과 뜻을 지켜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 말씀을 받았다 할지라도 그 말씀은 길가에 뿌린 말씀이 되고 마는 거예요. 길가에 뿌리면 누워요? 새가 와서 쪼아먹고 마는 거야. 이 순간 나가면서 들은 말씀을 받았어. 금방 기쁨으로 받았어. 그러나 나가면서 말씀 벌써 왜? 새가 쪼아먹고 길가에 뿌려지는 말씀이 되니까. 그러지 말고 옥토에 뿌려지는 말씀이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옥토에 뿌려져야지만이 그 말씀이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지금도 내 마음속에는 내가 진짜 애통해서 심령이 가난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부르짖는다고 부르짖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내 마음과 생각이 다 다른 생각을 가져서 가득 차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기도한다 그 기도가 들어집니까? 우리 주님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리라 말씀하시기 때문에 이 세상 거 구하지 마세요. 이 땅에 구하는 거 아닙니다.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 주님 나에게 지금 주신 말씀이 무엇인가, 그 뜻을 따라서 행하고 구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그 기도의 응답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말씀 앞에 큰 문제가 있어요. 우리는 먼저 이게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게 아닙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문제가 해결되기를 기도하지 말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이 문제가 주 여호와께서 주신 문제라면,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문제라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에게 힘과 능력을 주셔서 주님 영광 받으시옵고 이 문제 해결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주셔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가 빨리 해결되기 위해서 우리는 마음이 급합니다. 바쁩니다. 그러나 아니에요. 내 때와 네 때는 다르다. 내 때를 기다리라는 겁니다.
아멘.
내 때는 언제? 내 때는 우리 주님의 때. 내 때가 아닙니다. 내 시간이 아니에요. 그분의 때와 그분의 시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분이 보시기에 합당하고 딱 이루어졌다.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다. 너는 이제 합격이다 했을 때 그 말씀에 축복권이 오는 것입니다. 그 축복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을 꼭 구하지 마세요. 눈에 보이는 거 구하려고 하지 마세요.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나라, 그분이 원하는 거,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그 뜻을 따라서 쫓으려고 몸부림을 치세요. 우리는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닙니다. 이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주관자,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과의 싸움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오직 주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따라서 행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해서 기도하고 말씀에 따라서 기도하고 행하고 순종으로 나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축복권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래 이제 우리는 누구를 위해서?
아멘.
주님을 위해서 핍박받아도 감사하고 핍박받아도 기뻐하고 핍박받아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 이제 우리는 주님을 사랑함으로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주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그분을 진짜 경외함으로 그분을 사랑함으로 순종하는 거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누구를 위해서 핍박받아야 돼요? 예수를 위해서 핍박받는 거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 상이 하늘에서 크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늘의 상을 보고 달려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